오늘 이사야서 사십칠 장 말씀을 가지고 잘 산다는 것, 잘 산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무신론자 볼테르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프랑스가 자랑하는 계몽주의 철학자였습니다. 계몽주의의 사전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보의 혜택을 누리고 정신적인 삶을 만끽하며 좀 더 과학적으로 인간과 세계를 이해할 수 있게 하려는 교양적인 이상주의. 교양적인 이상주의. 한마디로 인간으로서 바람직한 사상이 계몽주의입니다. 이 계몽주의로 말미암아 민주주의가 발달했고요. 이 계몽주의 때문에 헌법 체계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유익이 많은 좋은 사회 운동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에 대해서입니다. 이런 인간의 계몽에 대한 낙관적인 생각이 지나치다 보니까 인본주의가 등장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을 과도하게 인정하고 바라다 보니까 신의 영역까지 침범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에 대해서 이신론이나 심지어 더 나아가 무신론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이신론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영국의 경우였습니다. 영국의 계몽주의의 특징은 이신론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이신론이 뭘까요? 쉽게 말해서 창조의 하나님은 믿어요. 인정합니다. 그런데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은 종교는 비판했지만 종교 자체는 인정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프랑스의 계몽주의입니다. 프랑스의 계몽주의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무신론으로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무신론 알죠? 무신론이 뭡니까? 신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라는 사상이 무신론 아닙니까? 그래서 기독교를 개선하려기보다는 프랑스에서는 아예 기독교를 말살하려는 정책으로 이 계몽주의가 나타났습니다. 종교는 필요악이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기독교는 그렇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프랑스 계몽주의의 특징이었습니다. 이 프랑스 계몽주의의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볼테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살아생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가 건설되기까지 수백 년이 걸렸지만 내가 오십 년 안에 기독교를 파괴하고 백 년 안에 성경이 무용지물이라는 걸 보여주겠다라고 큰 소리 쳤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반대였습니다. 볼테르는 죽음을 앞두고 신이시여 나를 구원하여 달라고 비참하게 절규하며 두렵게 마지막 공포에 떨면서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살던 집은 성서공회에서, 스위스 성서공회에서 인수해서 그 집이 성서를 만들어내는 창고가 됐대요. 참 역사가 아이러니하죠. 그런데 이런 볼테르에게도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말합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알려진 일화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볼테르가 프랑스로부터 미국으로 대서양을 건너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파손되었대요. 어찌어찌 하다가 죽지 않고 흘러가는 판때기 하나를 붙잡았는데 혼자 붙잡은 게 아니라 믿는 또 한 사람에 붙잡았어요. 같이 붙잡아서 판때기에 올라갔어요. 여러분, 믿는 성도는 어려울 때, 고난당할 때, 특별히 죽음 앞에서 뭐 할까요? 기도하겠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살려주옵소서. 이 성도가 간절히 기도하니까 옆에서 보던 볼테르도 뭐 했을까요? 기도했겠죠. 큰 소리 치던 사람이지만 당장 죽음이 앞에 오니까 더, 덩달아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기도하고 몇 시간 안 되어서 구조선이 그 넓은 망망대해 대서양을 구조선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 시간에. 그래서 볼테르와 그 성도 그리고 몇몇 사람들이 구출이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기적이죠. 근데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건진받은 볼테르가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그 은혜를 다 까먹어버려요. 그 하나님의 경험을 다 우연으로 치부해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은 죽었어. 인간이 우세해. 나는 위대해. 그러면서 무신론을 주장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도 다 믿을 기회가 주어져요. 중요한 건 그들이 그 기회를 놓쳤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기회, 축복의 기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 사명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오늘 이 오후 예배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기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까요? 칭찬받을 기회, 복받을 기회입니다. 아멘.
오늘은 이 볼테르처럼 주님을 믿지 않는 이방 나라 그리고 이방인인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일 절을 보시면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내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칭함을 받지 못할 것임이니라. 오 절도요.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내가 다시는 열국의 주모라 칭함을 받지 못하리라. 모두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이 갑자기 임하고 또한 끔찍하다라고 말합니다. 구 절에 보면 한날에 홀연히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일이 내게 임할 것이라. 내가 무수한 사술과 많은 진언을 베풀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내게 임하리라. 십일 절도요. 재앙이 내게 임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 근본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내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내게 임하리라. 그러나 내가 헤아리지 못할 것이니라. 또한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것이지만 허사라고 말합니다. 십이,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전언과 진언과 많은 사술을 가지고 서서 시험하여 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원수를 이길 수 있을는지. 내가 많은 모략을 인하여 피곤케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월삭에 예고하는 자들로 일어나 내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케 하여 보라. 너를 구원케 하여 보라. 무슨 말입니까? 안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심판 면할 수 없습니다. 너 스스로 그동안 많은 사술과 무당과 의지했던 그 힘들로 이 상황을 구원하여 보라. 되겠느냐? 안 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이야기가 예수를 믿지 않는 바벨론 이방 나라를 심판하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칠 장의 핵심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묵상하고 나누고 싶은 교훈, 메시지는 크게 두 개입니다. 하나는 이방인의 심판에 대한 특징과 그리고 이유입니다. 왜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했는지, 그리고 바벨론의 심판과 성도요, 우리의 심판은 뭐가 다른지 그걸 통해서 오늘 두 가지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 이방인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이유가 뭡니까? 육 절입니다. 육 절. 전에 내가 내 백성을 노함으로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붙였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여기 육 절 말씀의 핵심 단어가 뭘까요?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오늘날의 말로 배려 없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 사랑하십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뭐합니까? 징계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한다면 징계예요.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맨날 칭찬만 합니까? 아니에요. 사랑하니까 징계하는 거예요. 잠언에 보면 네 자녀를 때려라 라고까지 말해요. 때려라. 차마 회초리를 들지 말고 때려라 라고 말해요. 그게 유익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칭찬만 합니까? 예배도 안 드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도 않는데 넌 잘할 수 있어, 넌 잘할 수 있어. 하나님 그럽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십시오. 하나님 칭찬만 하지 않아요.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사랑하십니까? 징계하셔야 돼요. 징계 안 한다는 것 책임 회피하는 거예요. 징계 안 한다는 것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아저씨는 뭐라고 하지 않아요. 아줌마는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아버지는, 엄마는 뭐라고 해야죠. 사랑하니까, 내 자녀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잘못할 때 반드시 징계합니다. 성경 곳곳에서 말하는 메시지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징계할까요? 갑자기 벼락이 하늘에서 내릴까요? 갑자기 땅이 갈라질까요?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도를 징계할 때 다른 나라를 사용하세요. 다른 사람을 사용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이스라엘을 징계할 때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해서 징계하고 블레셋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징계하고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징계해요. 하나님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나라, 그런 사람을 통해서 징계하고 어렵게 하고 깨닫게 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할 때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징계하고 깨닫게 했어요. 그렇다면 바벨론 입장에서는 뭡니까? 그 순간에 하나님의 도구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예요. 그런데 바벨론이 착각한 게 있어요. 그 선을 넘어버렸어요. 여러분, 아무리 때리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에 있을까요? 바벨론에 있을까요? 이스라엘에 있죠. 그런데 바벨론이 착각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걸 잊어먹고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해요? 긍휼을 베풀지 않은 거예요. 힘 있을 때, 잘 나갈 때 배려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잘 나갈 때, 힘 있을 때, 건강할 때, 평안할 때 사랑을 베푸시길 바랍니다. 긍휼을 베푸시길 바랍니다. 배려하시길 바랍니다. 흔히 우리를 복의 근원이라고 말합니다. 근원이라는 말은 통로라는 뜻입니다.
통로. 통로라는 말은 흘려보내는 삶이라는 거예요. 흘려보내는 삶이 가장 잘 사는 삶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많은 걸 주셨습니다. 그것을 흘려보내는 것이 잘 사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적용입니다. 남들보다 건강하십니까? 건강을 흘려보내십시오. 남들보다 물질이 많으십니까? 물질을 흘려보내십시오. 그것이 잘 사는 삶입니다. 특별히 시간 있을 때, 특별히 힘 있을 때, 특별히 건강 있을 때. 유명한 개그맨이 얼마 전에 캄보디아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인생이라는 게 참 허무합니다. 죽은 이유를 봤더니 간호사가 링거를 놨는데 잘못 놨대요. 그래서 죽었대요. 얼마나 허무합니까? 인생이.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그냥 되는 것 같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간호사가 링거 놓다가도 죽어요. 이거 얼마나 허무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지금 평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여유를 주신 것, 이 모든 것들 우연이 아니라 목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 더 나누고 베풀고 흘려보낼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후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특별히 찬양으로 열심히 섬기는 여러분들, 특별히 구역장으로 열심히 섬기는 여러분들, 다 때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기회의 때를 놓치지 않고 흘려보내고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벨론의 패착이 이거였어요. 두 번째, 그 모든 것들, 힘이 있을 때 베푸는 것들은 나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 아이젠하워의 일화입니다. 이 사람이 세계 이 차 세계대전 연합군 최고 사령관이었을 때 일인데 갑자기 군사회의가 벌어져서 참석하러 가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노부부가 길가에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아이젠하워가 부사관에게 말합니다. 운전병에게 말합니다. 잠깐 세워라. 그랬더니 부사관이 말합니다. 그리고 비서, 운전병이 말합니다. 지금 작전회의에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고. 그래도 저 노부부 아이젠하워가 말합니다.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부사관과 운전병이 말해요. 그러면 대신 이 지역 경찰에게 나중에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주, 우리는 급하니까 빨리 가죠. 그랬는데 당시 날씨가 추웠나 봐요. 시간이 없다. 우리가 회의에 늦게 참석할지라도 저 노부부 도와주고 가자. 그래서 그 노부부를 태웠대요. 태우고 그 사람들이 있는 집까지 데려다 주고 군사회의에 참석했대요. 그러니까 아이젠하워가 참 따뜻한 사람이죠. 그런데 그 다음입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아이젠하워가 대통령이 그 사령관이 군사회의에 가려는 그 길목에 독일군들이 저격수를 심어놨대요. 그러니까 원래대로 무시하고 부사관들 말 듣고 그냥 갔다면 다 죽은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선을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배려하다가 살아났다는 유명한 일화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선한 일보다, 사랑을 베푸는 일보다, 흘려보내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이야기하시죠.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한 유대인이 강도를 만난 자예요. 그 강도 만난 자를 도와준 사람이 누구입니까? 제사장, 레위인 아니었어요. 선한 사마리아인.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가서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말하죠. 다시 강조합니다. 힘 있을 때, 여유 있을 때, 아니요, 힘을 내어서라도, 여유를 내어서라도 하나님 말씀이 우선이 되고 사랑을 베푸는 게 우선이 되고 봉사가 우선이 되고 사명감당이 우선이 될 때 우리는 더 잘 되고 더 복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둘째입니다. 이방 나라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특징이 뭔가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회복이 없습니다. 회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도 심판하십니다. 이방인들도 심판합니다. 그런데 똑같아 보이죠? 똑같이 고난과 고통은 아파요. 그런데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심판하지만 회복시키시지. 심판하지만 연단이, 고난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연단이. 그런데 이방 나라 바벨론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를 하나님이 심판할 때 보면 심판이 곧 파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는 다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의 형통 부러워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잘 되는 것 부러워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 사는 것이 가장 복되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설령 심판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당할지라도 결국에는 회복시키세요. 결론은 회복입니다. 광야가 목적이 아니라 가나안이 우리를 향한 목적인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때리지만 잘 되기 위해 때리고 회복이 목적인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안 믿는 사람들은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 망해요.
스펄전 목사님이 한 말씀입니다. 콩을 먹고 사는 비둘기가 고기를 먹는 독수리를 부러워하는 일이 없고, 푸른 초장에서 풀을 뜯는 양떼가 짐승을 잡아먹는 사자를 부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먹는 양식이 다르고 사는 세계가 다르기 때문이다. 하물며 성도가 세상을 부러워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어떤 목사님이 옛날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성도들은요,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는데 결국 한 번 일어나서 잘 되면 쭉 잘 된대요. 계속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 일어나잖아요. 결국 여덟 번째부터는 쭉쭉쭉쭉 잘 된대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 뭘까요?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는 것 같은데 한 번 넘어졌는데 계속 넘어져요. 일어나질 못해요. 일어나질 못해요. 재개하지를 못해요. 그러므로 결론이 뭡니까? 잘 산다는 것, 주님 의지하며 사는 거예요. 이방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복된 삶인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잘 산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었습니다. 이방 나라 바벨론의 심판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심판을 통해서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하나는 긍휼하심, 배려하는 삶입니다. 힘 있을 때, 무언가 있을 때 긍휼을 베풀고 배려하며 삽시다. 그것이 잘 사는 삶입니다. 우리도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아픔과 불신자의 아픔은 달라요. 우리의 아픔은 회복이 있는 아픔, 더 나은 발전이 있는 아픔입니다. 그러나 이방인의 아픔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부러워하다 보면 닮아가고 부러워하다 보면 미혹당합니다. 부러워하지 않는 삶, 흘려보내는 삶, 이것이 잘 사는 삶입니다. 저 여러분 잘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이번 주도 잘 살게 하여 주옵소서. 흘려보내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불필요한 것 부러워하지 않는 삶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